스포츠 서울 김경무 전문기자 "올해 두 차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포스트빅3로 주목받았다. 그랜드 슬램 타이틀을 거머쥐는 것도 시간문제가 같았다. 그러나 이제 우승하는 법을 잊은 것 같다. 그리스의 테니스 영웅 스테파노스 치치파스 세계랭킹 3위인 그가" 지난 6월 중순 2021 롤랑가로스 남자단식 결승에서 세계 1위 노박 조코비치에게 2-3으로 충격의 역전패를 당하며 그랜드슬램 첫 우승 문턱에서 좌절한 뒤 자신보다 하위의 랭커들에게 잇따라 패하고 있다. 치치파스는 14일 캐나다 토론토에서 열린 2021 내셔널 뱅크 오픈 남자단식4강전에서 세계 32위인 나일리 오페카에게 1-2으로 역전패를 당하며 결승에 오르지 못했다. 내셔널 뱅크 오픈은 ATP 마스터스 1000 시리즈로 그랜드슬램 바로 아래 등급 배특급 대회다. 오페카는 ATP 마스터스 1000 대회 첫 결승 진출의 기쁨을 맛봤다. 키 2m11. 몸무게 102kg의 거구인 그는 이날 마치 해머로 치는 듯한 강한 스트로크를 폭발시킨 가운데 16개의 서브 에이스를 성공시키며 치치파스를 무력화시켰다. 2시간 34분 동안의 혈전이었다. 치치파스는 올해 ATP 투어 단식에서두 차례 우승한 바 있다. 지난 4월 몬테카를로 ATP 마스터스 1000과 5월 유 ATP 250 대회다. 그러나 이후로는 우승과 인연이 없다. 지난 7월 함부르크 ATP 500대회 단식 8강전에서는 당시 세계 44위 필립 크라이노비치에게 1대2로 저 탈락했다. 앞서 지난 6월 윈블던 남자 단식 128강전에서는 당시 세계 57위 프란시스티 아포에게 0대3으로 완패를 당했다. 도쿄 올림픽 남자 단식 16강전에서는 28위고 옴베르에게 1대2 패배했다. 치치파스는 이번 대회까지 올해 ATP 투어 단식에서 45승을 기록해 선수 중 최다승을 기록 중이다. 그러나 결정적일 때 덜미를 잡혀 우승 횟수를 늘리지 못하고 있다. 30일 개막하는 시즌 마지막 그랜드 슬램인 어스 오픈에서 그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주목된다. kkm100골뱅이 스포츠서울.com